유선주 위원님께서 시청자들에게 올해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면서 첫 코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이제 덕담을 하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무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가장 큰 좋은 말은 새해 건강하세요. 이런 멘트가 아닐까 싶어요. 저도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아직도 안 나왔거든요. 네. 여러분들은 건강하시고 또 새해에 하고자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특히 저희 달그락 마을방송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첫 번째 코너는 우리 청소년들을 언어와 문화를 통해서 세대 간의 이해를 넓혀가는 코너인데요. 바로 10대와 꼰대 코너예요. 두 분 차례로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10대가 아니라서 안 나오실 줄 알았죠? 이제 20대가 됐지만 아직 버스카드에서 청소년으로 찍히는 20대죠. 오로라 애니메이션 자치기구 대표 정민지라고 합니다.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군산중학교 2학년 ASPECT 기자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가온 청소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은 오늘 주제가 준비되어 있는 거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 새해니까 이번 10대들한테 꼰대란 무엇으로 생각하는가, 10대 입장에서 꼰대란 무엇인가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10대 입장에서 꼰대라고 정확히 약간 판결 내리듯이 하기가 어려워요. 혹시 유가온 청소년 생각해본 게 있어요?
저에겐 꼰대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구시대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구시대적인 발언이 사실 어렵죠. 혹시 어떤 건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신이 나이가 더 많다고 자신의 말이 오로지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내 말은 맞고 너는 나보다 어리니까 너는 다 틀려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저도 꼰대라고 생각해요. 이분들이 주로 생각하는 포인트는 그거예요. 나는 맞고 너희는 전부 다 틀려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
<laughs>
처음이라.
뭐가 잘 안 맞나요? <laughs>
아유,
심각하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꼰대에 대해서.
처음이라 긴장을 많이 했어 그래요.
네, 좋습니다.
지금 잘 듣고 있어서 그래요. 꼰대가 아니라서 우리 가온 청소년이.
그렇죠.
그럼요.
네, 맞아요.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이런 마인드로 생각을 하면 사실 나이가 많은 사람만이 아니라 젊은 사람도 꼰대가 될 수 있다는 걸 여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꼰대도 많으니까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청소년층에서도 나는 언제나 맞다라는 인식이 많은 것 같아요.
편하게 말해요. 대본에 있는 대로 말 안 해도 돼요.
혹시 민지청소년 뭐 강하게 했나요? <laughs>
아니요. 아, 예. 방송이 처음인 친구라서 조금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아, 맞아요.
우리 귀엽잖아요.
음,
맞아요.
아, 우리는 이제 그런 꼰대가 되지 않도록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맞고 너는 틀리다. 다들 한 번씩 해본 적 있지 않나요? 본인의 과거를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이번 신년에 가지시고 본인의 행동을 반성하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10대 입장에서 꼰대를 한번 들어봤으니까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오늘 주제가 설 명절과 겨울방학인데 일단 저희는 학생이니까 겨울방학 먼저 할게요. 혹시 유가온 청소년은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저는 1월 4일에 겨울방학을 시작해서 1월 5일부터 학원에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2학년 때 새로 배정받을 반배정이 잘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반배정. 사실 중고등학생들이 이 시점에서 반배정을 가장 기대하고 약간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저는 고등학교는 3년 내내 같은 반 친구들이 계속 그대로 올라왔는데, 중학교 때는 좋은 친구를 만났으면 좋겠다, 아니면 나쁜 친구, 사이가 나쁜 친구랑은 안 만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1월 5일에 졸업을 했어요. 잠시만요. 1월 5일에 졸업을 해가지고 사실 저는 3년 동안 학교 기숙사에서 살아가지고 사실 거의 집이죠.
네. 음,
약간 학교를 떠나면서 좀 학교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기숙자면 7대 집보다 더 오래 계셨을 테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솔직히 지금 학교가 그리워서 가끔씩 눈물 한 방울 또르르 흘리고 있어요. 거의 3년 동안 집보다 오랜 기간을 지낸 곳인데 떠나오는 게 솔직히 마음이 좀 무거웠죠. 하지만 이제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야죠. 신년이니까요. 이제 유가온 청소년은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저도 열심히 힘을 내가지고 이제 그리움을 떨쳐내고 대학교에 갈 새로운 곳으로 출발을 할 준비를 해야겠죠. 이렇게 겨울방학도 이제 2월 달에 들어두면 약간 좀 중간이니까 약간 좀 애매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저번 주가 설날이었잖아요. 설 명절이었죠.
네.
그러면 혹시 우리 꼰대분들은 옛날에, 아니 꼰대분들이 아니라 게스트?
오, 갑자기 꼰대
<laughs> 저희
꼰대로
됐어요?
<laughs> 아니요?
생각했었어요?
<laughs> 갑자기 나왔네요. 세상에. 그럴 수가 있어요.
속마음. <laughs>
속마음.
아유,
네.
옛날에는 어떻게 설 명절을 보냈었나요? 이거 먼저 듣고 10대들 얘기를 듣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옛날에 어디까지 돌아가면 좋을까요, 위원님?
옛날에? 옛날 하니까 우리 친구들 나이 때?
중고등? 네.
네.
15세면, 잠깐만요, 30.
그때는 진짜 친구들 제일 많이 만나고, 네, 사실은 친척 만나는 것보다 친구들하고 노는 기대감이 제일 컸을 때가 명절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 때는 그 용돈 받는 거 기대가 제일 컸죠. 설 명절 때는.
그쵸.
네, 사실 그때 아니면 언제 받았겠어요.
그렇죠.
네.
저는 좀 기억에 나는 게 그거인 것 같아요. 두 개. 그 병 뚜껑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망치로 두드려서 딱지 만들어서 놀았던 거 하나 기억나고, 또 하나는 당시에 무슨 갤러그 게임 이렇게 꽂아서, 팩에 꽂아서 하는 게임기가 있었어요.
아, 음.
그거를 누가 갖고 있어. 겜보이라고 그랬나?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었어요.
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너무 오래됐나?
그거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기억이 좀 나네요.
아, 네. 아마 우리 친구들은 설 명절 하면 제일 많이 기대하는 게 저희 때랑 비슷하게 그래도 그 용돈 받는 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희 용돈 정말 많이 기대하죠.
음, 음.
사실 용돈 받는 게 이제 저희한테는 설 명절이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저희 때도 그랬어요.
설 명절이 전부.
아, 그건 좀 비슷하네요.
돈 싫어하는 사람 여기 있나요? <laughs>
<laughs> 네.
없는 것 같죠? 사실 돈에 관련된 얘기는 약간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해야죠. 그럼 혹시 유가온 청소년 얼마 정도 받았어요?
음. 아, 두리뭉실하게 얘기해줘야 되는 거죠? <laughs>
그러면은 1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
어, 어.
<laughs>
<laughs> 네네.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리긴 어려우니까 금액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저는 한 20만 원대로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중학생 때 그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20만 원대 받다가 저도 사실 그렇게 많이 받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사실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웠지만 이제 사실 이제 그때 많이 주세요.
음,
이제 대학생이 되었으니까,
음,
그렇죠.
이제 고등학생이 되었으니까 약간
졸업하고 올라갈 때.
음,
졸업하고 오면 되게 많이 주시는 편인데
음.
음,
그래서 제가 조금 많이 받긴 했거든요. <laughs> 얼마 받게요?
음,
혹시 100만 원?
<laughs> 100만 원.
와,
어,
100만 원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100만 원 받으면 그 중에 반절은 달그락에 기부해야지.
어, <laughs>
<laughs> 하지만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와, 이 방송 다 녹음되는 거잖아요.
녹음되죠?
그 정도를 받았으면 달그락에 <laughs> 반절 정도는 기부를 했겠지만
어,
음,
저는 60만 원대를 받아서 안타깝게 40만 원이 미스가 났네요.
음,
100만 원 받았으면.
민지청소년 제가 계산해 드릴게요. 자, 100만 원 중에 반절한다고 했죠? 그러면은 50만 원만 갖겠다는 거죠? 60 받았죠?
아니, 그렇게 하면 좀 힘드니까, 그래, 50만 갖고 10만. <laughs> 계산 끝?
어차피 50만 원을 받을 거라 생각했으니까.
바로 그거죠. 어때요?
네. 생각 못했죠?
정말?
갑자기.
저?
<laughs> 네.
그래도 저의 마음은 100만 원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억만금이기 때문에 달그락의 활동으로 기부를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원활동가가 된다는 얘기죠?
아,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큰 금액을 받고 솔직히 이렇게 돈을 많이 받으면 청소년들은 약간 방황을 해요. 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되지?
<laughs>
혹시 유가온 청소년 어떻게 썼어요?
저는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옷이 하나 있어서 그것도 사봤고, 그리고 화장품도 몇 개 샀습니다.
어, 음, 오.
풋풋해.
어, <laughs> 위원님, 금액이 많이 달라졌죠.
네.
금액대가.
저희 받았을 때하고, 저희 때는 5만 원권이 우선 없었고요.
저희 받았을 때하고, 네. <laughs> 없었죠.
<laughs> 네, 우선 없었고요. 1만 원권을 받으면 진짜 많이 받은 거였고, 저희 때 1,000원짜리?
그렇죠. 1,000원짜리, 2,000원짜리를 주셨죠.
였죠? 네, 예, 예, 맞아요.
네.
중학생까지는 1,000원짜리를 받았던 거 기억이 나요. 지금 친구들 1,000원짜리 준다고 하면은 어떨까요?
세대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 <laughs> 분이시네요.
네.
1,000원짜리 받으면 어떨 것 같아요?
표정이 변하지 않을까요?
좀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아까 물품을 구매한다는 거 보니까는 옷하고 화장품 했는데, 위원님 옛날 세뱃돈 받으셔서 뭐 하셨어요?
네. 음.
저도 옷 샀던 것 같아요.
네, 저희 때도 옷 샀던 것 같아요.
메이커. 비싼 거, 그런 거.
네. 오늘은 예전에는 우리 10대 청소년들하고 맞는 게 별로 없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명절 이야기하고는 좀 많이 비슷해요.
아,
그렇죠?
너무 비슷하죠?
네.
<laughs>
<laughs> 변함이 없는 거죠. 이게 금액이 달라진 거 외에는, 비슷하네요. 음.
미래에도 또 예요. 사실 다 똑같죠. 뭐 사람 사는 게.
어머, 이 멘트를 지금 우리가 해야
어이구야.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죠. 근데 저는 사실 이만큼 많이 받았잖아요.
네.
사실 저는 이제 약간 성인이 되니까 약간 좀 돈을 많이 쓸 거라는 약간 그런 두려움이 생겨가지고 약간 좀 저는 소액 적금 드는 게 있거든요.
음. 아,
아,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한 일주일에 한 10,000원에서 15,000원씩 넣는 소액 적금 있는데 걷다가 반절 정도 넣고 반절은 약간 자유롭게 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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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이렇게 돈 많이 받으면 반절 정도는 적금하는 친구들이 은근히 꽤 있거든요.
음.
근데 이런 적금하는 습관을 들여야 여러분들의 미래에 도움이 됩니다.
아, 어, 대단하시네요.
적금 드세요, 여러분. 돈은 비축을 해둬야.
어,
좋습니다. 야, 10대에서 벗어나니까 이제 생각이 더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이제 진짜 20대인가?
혹시 뭐 더 이제 나누실 얘기 없으세요? 우리 방학 이야기하고는 이제 설 명절에 대한 주제였는데요.
설명절 때 혹시 뭐 했어요? 저는 특별히 한 게 없거든요, 사실.
저는 평소에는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윷놀이 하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친척 언니가 미용 일을 하게 되어서 모여가지고 몇몇 머리 해주고 그러면서 놀았어요.
음, 음, 음. 우리 유희원님도 머리 했거든요? 되게 예쁘시지 않으세요? <laughs> 송혜교 스타일이란, 더 글로리에 나오는, 예.
딱 그 스타일.
응.
아니, 그 스타일을 하고 싶었는데요. <laughs> 자르고 나니까 다른 사람이 되어가지고.
아니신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제가 제일 많은 질문 받은 게 갑자기 머리를 왜 잘랐어? 라고 물어보시길래요.
아,
제가 올해 앞자리가 바뀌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네, 그 앞자리에 그 자리 숫자는 물어보지 마시고요.
아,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laughs> 음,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려 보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머리로 해주세요라고 했는데 원하는 대로는 되진 않아가지고 <laughs> 슬펐어요. 명절 내내 슬펐어요.
아, 예, 나이대가 앞자리 수가 바뀐 건 사실 저도 그래서, 저도 사실 <laughs> 그때쯤에 딱 머리 스타일을 이렇게 바꿨는데, 제가 12월 22 며칠에 딱 되기 전에 저도 머리 스타일을 바꿨거든요.
네.
약간 좀 사람이 새 출발하려고 할 때 약간 조금씩 뭔가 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민지 청소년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오늘은 좀 되게 깜찍하게 하고 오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아유, 뭘 그런 칭찬이다.
네. 아니, 아까 세뱃돈을 많이 받았다고 <laughs> 그러시길래.
끝나고 만나실까요?
네.
<laughs>
네.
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우리 다음에 또 더 좋은 소재와 주제로 하시죠?
저희 소감 발표해야죠. 우리 가온 청소년 먼저 오늘 방송한 거 소감 한번 얘기해 볼래요?
방송이 처음이라서 떨었는데 약간 <laughs> 방송이 처음이라서 떨렸는데 옆에서 언니랑 여기 MC분들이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편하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점점 적응하면서.
다행이에요. 약간, 제가 사실 유가온 청소년을, 아니, 사실 제가 항상 약간 나이대를 맞추려고 약간 고등학생 청소년이랑 중학생 청소년을 약간 좀 맞추려고 해서 맨날 중학교 청소년들을 영입했거든요.
음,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방송을 많이 안 해보거나 처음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항상 이렇게 같이 할래라고 말하는데 약간, 아, 좋아요라고 말하는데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항상 걱정했는데 유가온 청소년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약간 조금 마음이 놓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중학교 청소년이 십대와 꼰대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없더라도요.
어.
이제 FD님이 잘 하시겠죠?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두 분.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
저희가 저도 그렇고 전문 방송인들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우리 UMC님은 전문 방송인이지만 근데 이 자체가 되게 진정성 있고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우리 정민지 청소년을 지금 저희가 한 1년 넘게 방송을 함께 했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그러면서 많이 달라졌어요. 정말 잘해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우리 이제 중학생, 우리 중학교 친구들도 이런 방송을 자리에 참여하게 되면 하다 보면 또 더 많이 좋아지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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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10대와 꼰대 코너가 우리 청소년들에게 더 다양한 기회를 줄 수 있는 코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올해도 아무튼 이 코너를 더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멋지게 잘 전하고 세대와 소통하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